과연 나한테 맞는 렌즈는 어떤 건가? 내가 이 렌즈를 사도 될까라는 고민을 하면서 여러분들 검색을 하시고 이 영상까지 오셨을 거예요. 이 영상을 보시면서 그 렌즈에 대한 고민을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셔터남입니다. 카메라를 사서 사진을 찍는 이유는 다양합니다. 취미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저처럼 직업이 될 수도 있고 사실을 기록하기 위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사진기를 사기 위해서 수많은 검색을 하시고 어, 수많은 정보를 습득하고 이제 카메라를 구매를 하게 되는 거죠. 자, 여러분 카메라를 사시게 되면 제일 그 다음에 고민하는 게 어떤 걸까요? 네, 바로 그겁니다. 렌즈, 렌즈, 렌즈죠. 렌즈도 되게 많습니다. 엄청나게 많아요. 옛날부터 디에스엘알부터 시작되어 렌즈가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그리고 똑같은 렌즈도 뭐 이제 버전이 업되면서 나온 렌즈들도 있기 때문에 렌즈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나는 어떤 렌즈를 사야 되는 건가? 나는 어떤 렌즈를 사야지 내가 그래도 잘 샀구나 라는 말을 들을 수 있을까라는 고민으로 이 영상까지 오셨을 거예요. 막 사기에는 솔직히 저렴한 금액도 아니고 어떤 렌즈를 사야 될까 고민하신 분이 굉장히 많으실 걸로 알고 있어요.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렌즈 두 개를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가장 많이 쓰는 사진 분야는 인물 프로필 혹은 뷰티, 어, 네, 그리고 쇼핑몰, 뭐 룩북 이런 식으로 인물을 촬영하는 현장이 제일 많습니다. 첫 번째 렌즈는 이사칠공 에프 이 점 팔 렌즈입니다. 자, 이사칠공은 이제 카메라 full frame body를 사시는 분들은 꼭 한 번씩은 생각을 한다는 그런 화각대의 렌즈죠. 각 대표하는 회사마다 이사칠공 에프 이 점 팔 렌즈는 다 있습니다. 버전도 여러 가지가 있고요. 이사에서 칠십 부분이 제일 많이 쓰는 화각대이기 때문이에요. 촬영 현장 백이라고 하면은 프로 팔십 퍼센트까지는 커버할 수 있는 렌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장에서 다양성을 충분히 커버할 수가 있고, 단렌즈에 비하면 어둡긴 하지만 충분히 밝은 조리개라고 생각이 되고, 이사칠공은 제가 쓰는 뭐 아무것도 없는 horizontal보다는 이제 자연광이 있는 야외라던가 혹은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렌탈 studio, 그리고 세팅이 되어 있는 곳, 이런 곳에서는 충분히 밝은의 성능을 보여주는 렌즈입니다. 그리고 저 말고도 이사칠공은 처음으로 사진기를 접한 사람도 적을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빅데이터, 뭐 Instagram이라던가 에스엘알 클럽이라던가 뭐 사진 게시판에 가면 이사칠공으로 찍은 사진이 진짜 제일 많을 거예요. 네, 그런 것처럼 많이 팔렸고 검증이 되어 있는 렌즈이기 때문에 이 렌즈를 추천드립니다. 뭐 스냅, 뭐 웨딩, 베이비 같은 행사 촬영이라던가 필수 렌즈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이제 많이 사용하고 있는 렌즈죠. 저는 쇼핑몰도 촬영을 한다 말씀드렸죠. 자, 쇼핑몰은 보통 horizontal도 촬영을 하지만 렌탈 studio에서도 촬영을 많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사칠공 같은 경우에도 이사칠공을 사용을 하면은 길어 보이게 나오는 화각대로 사용을 할 수도 있고, 이제 배경하고도 어느 정도 아웃포커스를 이루어주면서 촬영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 렌탈 studio가 뭐 크든 작든 간에 일단은 이사칠공 내에서 웬만한 전신, 반신, 클로즈업은 커버가 가능합니다. 인물 왜곡에 대해서는 신경 써서 촬영을 해야겠지만요.
자, 두 번째 렌즈는 팔십오 밀리미터입니다. 팔십오 밀리미터 일 점 팔 렌즈입니다. 여기서 먼저 단렌즈인데 조리개 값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면 제가 왜 일 점 팔을 선택했는지 말씀부터 드릴게요. 보통 팔십오 밀리미터는 지금 현재 뭐 일 점 팔, 일 점 사, 일 점 이까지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당연히 제일 비싸고 좋은 렌즈는 일 점 이겠죠. 근데 제가 왜 일 점 이를 추천을 안 드리냐면 일 점 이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이기 때문에 아웃포커스가 엄청나겠죠. 다른 일 점 사, 일 점 팔보다는 일 점 이로 갈수록 구경이 커집니다. 엄청 커져요. 지금 팔십오 밀리미터 같은 경우에도 뭐 옛날 디에스엘알부터 지금 미러리스까지 팔십오 밀리미터 일 점 이 렌즈들은 다 컸어요. 다 크고, 예, 물론 거기서 나오는 일 점 이에 대한 최대 개방 아웃포커스는 와 진짜 와 역시 팔십오 밀리미터 일 점 이 캐논으로 와 옛날에 만두 우와 만두 이랬을 정도로 팔십오 밀리미터 일 점 이에 대한 환상이 엄청나게 크지만 거기에 따른 단점이 뭐냐면 팔십오 밀리미터 일 점 이 렌즈들은 일단 첫 번째로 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가격이 너무 비싸요. 자, 첫 번째 크다는 이유는 손에 부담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 촬영을 조금 최대한 경량화해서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목이 저도 요즘에 아대 많이 끼고 촬영을 하는데 너무 아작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가격입니다. 가격. 자, 가격이 어, 지금 미러리스 팔십오 밀리미터 일 점 이 렌즈 중에 제일 최근에 나온 게 아마 니콘 걸 거예요. 니콘에서 나온 팔십오 밀리미터 일 점 이가 있는데 가격이 제가 알기로 삼백팔십만 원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사백이 조금 안 되는 가격이었는데 이제 그렇게 되면 어떤 경우가 생기냐, 이제 렌즈를 모시고 다니는 상황이 생깁니다. 취미를 하신 분들이 어, 어떤 느낌으로 갖고 다니시냐면 이제 어, 렌즈님, 렌즈님, 어, 팔십오 밀리미터 일 점 이 렌즈님 이런 식으로 갖고 다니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그 마운트를 해서 들고 다닐 때도 이게 어디 부딪히진 않을까 이제 조심조심 하면서 들고 다니는 상황이 생기는 거죠. 이제 여러분 사-, 어, 취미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사진은 뭐 그 순간을 찍어야 된다, 그 빠른 순간을 채취를 해야 된다라고 어쨌든 그런 생각으로 하는데, 카메라를 모시면서 촬영을 한다, 렌즈를 모시면서 촬영을 한다, 그러면은 약간 주객이 전도된 느낌, 이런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약간, 약간 조금 거짓말 못해 사백이야. <gasps> 이 렌즈를 어씨, 어떻게 누가 훔쳐가진 않을까? 누가 갖고 가진 않을까? 가방에 넣을 때도 애지중지하면서 하고, 그렇게 렌즈를 모셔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한다는 거예요. 그 그냥 여담으로 그냥 말씀드리면, 예전에 어 제가 사진 초반에, 사진 배웠을 때 초반에 취미를 하신 분들 중에서 라이카를 들고 다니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그 당시에 그 카메라랑 렌즈 가격만 해서 한 이천만 원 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분은 이제 뒤풀이가 술을 마실 때도 이제 그 카메라 가방 껴안고 술을 마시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그거 보면 조금 아이러니했거든요. 비싸면 특히 취미로 하시는 분들은 렌즈를 모시고 다니는 상황이 분명 생긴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어, 이거는 약간 미러리스 쓰시는 분들은 뭐 일 점 팔, 일 점 사, 일 점 이 다 좋지만 저는 제일 가볍기 때문에 일 점 팔을 사용하고요. 지금 니콘 미러리스 일 점 팔 렌즈가 생각보다 선명도가 괜찮습니다. 그리고, 어, 단렌즈이기 때문에 줌 렌즈보단 당연히 선, 선명도나 선명도가 훨씬 더 뛰어나고요. 어, 가격은 저렴한 데 비해서 너무 잘 맞아요, 저한테. 일 점 팔 렌즈를 쓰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더 있는데, 가벼운 것도 있지만 조여서 촬영을 합니다. 이제 아웃 포커스 같은 개념은 야외에서 많이 찍죠. 야외에서 배경과 분리를 시키기 위해서 아웃 포커스를 많이 쓰는데, 저는 거의 조명을 쓰고 촬영을 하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조리개가 한 오 점 육, 네, 사에서 오 점 육을 벗어난 적이 별로 없고요. 그리고 지속광 촬영을 할 때는 한 이 점 이에서 한 삼 점 이 정도 촬영을 합니다. 저한테는 일 점 이나 일 점 사 같은 밝은 조리개는 조금 메리트가 없죠. 그리고 팔십오 밀리미터를 추천하는 또 다른 이유는 되게 편합니다. 사진을 찍을 때. 저는 특히 제한된 환경, 호리존트라는 공간에서 촬영을 하는 포토그래퍼입니다. 그래서 이사칠공을 댔을 때 인물을 찍을 때랑 팔십오 밀리미터를 찍을 때 인물을 찍을 때랑 그 인물이 저한테 딱 나타나는 느낌이 팔십오 밀리미터가 훨씬 더 편하네요. 이 사진들을 찍을 때 인물한테만 오로지 집중할 수 있고 따로 뭐 이렇게 뭐 거슬리는 게 없이 이제 집중이 되기 때문에 사진 찍기 수월하고 조금 더 집중할 수 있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느낌을 충분히 받는 렌즈였습니다. 팔십오 밀리미터가 구도 잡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어, 이사칠공 오십 밀리미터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인물 클로즈업이나 이런 사진을 찍을 때는 왜곡을 신경 써야 되는데 팔십오 밀리미터는 그런 걱정이 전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집중력이 극도로 올라가는 렌즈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다고 팔십오 밀리미터가 어, 조금 이제 단점이 없냐라고 말씀하시면 단점이 있습니다. 단점이 있는 게 뭐냐면 공간 제약이 좀 생깁니다. 팔십오 밀리미터를 찍을 때는. 이게 무슨 말이고 하면 팔십오 밀리미터를 뭐 클로즈업을 찍는다 그러면 공간 제약이 세-, 그렇게 상관이 없는데, 만약 팔십오 밀리미터로 전신을 찍는다 라고 했을 때는 공간의 제약이 좀 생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전신을 찍을 때 제가 생각보다 많이 뒤로 가야 돼요. 전신을 찍을 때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공간이 제약이 있는 스튜-, 어, studio에서는 팔십오 밀리미터를 쓰기가 좀 애매하다. 네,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제 영상에서 나왔던 렌즈 중에 두 개가 더 있는데 칠공이백이랑 백오 밀리미터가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앞에 있는 렌즈들보다, 앞에 설명드린 렌즈보다는 조금 활용도가 떨어집니다. 특정 목적에 의해서 사용되는 렌즈이고, 그렇기 때문에 앞에 두 개보다는 활용도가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이제 이 앞에 말씀 두 개 중 이사칠공 그리고 팔십오 밀리미터 중에서는 저는 팔십오 밀리미터를 조금 더 선호합니다. 전신 찍을 때 환경적인 제약도 없고, 음, 거의 대부분이 프로필 촬영이기 때문에, 그리고 팔십오 밀리미터로 찍었을 때가 이사칠공으로 찍었을 때보다 훨씬 더 현장 반응이 좋습니다.
어. 이제 그거에, 그거는 이제 그 결과물에 대한 비교도 이제 현장에서 일반인이 봤을 때도 눈으로 나타난다는 반증이겠죠. 팔십오 밀리미터로 찍었을 때가 훨씬 더 현장에서도 반응도가 좋아요. 다른 분들이 봤을 때도 팔십오 밀리미터가 훨씬 더, 어, 좋습니다. 반응이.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이사칠공보다 팔십오 밀리미터가 더 가벼워요. 네, 그렇기 때문에 팔의 부담도 덜 하고요. 사용하고 있는 팔십오 밀리미터 일 점 팔 렌즈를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가격도 저렴하고요, 생각보다. 자, 이렇게 제가 애정하고 사용하는 렌즈 두 개를 설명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제가 마-, 설명드린 게 공감이 되시나요? 자, 이상 셔터남 이실장이었습니다. 들어가세요. 바이.